생각해보니까 지원가를 하는 애가 많이 없긴 하네.
아니 5인팟인데 왜 안 잡히는 거야?
플레인 먹으려고 하니까 바로 잡아주네.
마법.
<laughs>
<laughs> 플레이. 와.
야, 자리야 나왔어.
다리야 나오네. 아, 지원가 나와야 돼 근데.
랑 스랄의 타이포스의 겐지 루나.
우리가 두 명이라. <laughs> 근데 이거
이거 할만한데?
할만해. 너 쓰랄 와도 이기고. 근데 루나라면 조금 모르겠다.
루나라는 빡세긴 해.
또 뭐 아프되는.
루나 묶어야 돼.
근데 묶는 거 좀 애매할 수 있어. 자리야 쉴드 13렙, 13렙인가 16렙인가 거기에 쉴드 쓰면은 저불 달리고.
아, 맞아. 근데 자기만 저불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 보호막이 생성되면은 보호막 받은 애가 저불 받아.
얼탱이가 없네.
그 진짜 개사기야.
일단 특성은 왜 있는 거니? 변이폭탄 좋다.
변포. 아, 정화요? 아, 뭐야, 더 좋네 그러면은.
음. 정화를 준다고? 개사기네.
저불은 이미 걸린 거는 소용없을 수도 있는데.
아니 그러면은 변폭 갈 거면은 나 그냥 행진 갈래.
행진 나을 것 같은데.
어, 예, 뭐야 이거 두 마리 나왔네?
두 명 왔어?
어, 뭐 하게?
겐지 이렇게 겐지 올라왔대.
어떻게 알았지?
아, 즉시 정화예요?
야, 여기 두 마리씩 오냐? 네.
이거 개이득이네 이러면? 뭔가 약간 정화 계열 스킬들은 알다가도 모르겠어. 내가 아는 게 맞나 싶어. 얘 올라갈게.
이런 식으로 무리하시면은 곤란하세요. 어우, 야, 근데 자리야, 자리야 풀 차징하니까 개센데?
와, 아깝다. 아, 그냥 그런 건, 아, 딱딱, 그냥 한 번 정도? 둘 다 맞는다.
오,
이거 잡는다, 이거 잡았다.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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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제발!
컷!
어, 야, 나이스!
컷!
근데 <laughs> 야, 이러면 이득이지.
4대1. 오?
겐지까지 올라왔는데.
루나라 죽었네. 4대1. 8대1 교환이죠? 얘 또 숨어있다가. 반격 빼라, 반격 빼라.
빼고.
나이스.
도망쳐, 그래.
<laughs> 싸움이 되냐고.
겐지로는 못 이기지. 어, 뭐야?
어?
스랄이다.
와. 너무 당연하게 먹고 있었네, 이 새끼.
어디 숨어 있었나 했더니.
그니까. 데려간다 했더니, 아, 그래서 아래
자, 내가 몸을 댈게.
잘린 거구나, 루나라가.
자, 몸을 댈게.
피하고. <laughs> 다 먹고.
호이!
분화 존나 빼고.
마나 없어.
어, 그러네. <laughs>
그래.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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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땀란. 야, 위험하다.
<laughs> 아우, 아파.
빼놓고, 어, 그렇지. 마지막 한 대까지.
예.
숨어 있어야 돼.
네. 야, 피가 거의 그냥 알뜰살뜰하게 쓴다. 피. 마나 없어도 왜 자꾸 날려, 그걸 스킬을.
오케이, 많이 때렸어.
으, 아파.
이번에 여기 내 숨어 있어야겠다 그냥.
빼고. 맛있다.
아, 시야 안 보였다. 아. 내가 먼저 갈게.
자, 보내, 그냥.
여기다.
어? 저 타이밍에 저거 먹는다고? 탑 막으러 오게?
좀 좋은 거 같긴 한데.
탑 막으러 왔다, 루나라가.
어? 그럼 나 이거 존나 팰게 그냥.
이게 뭐야? 끝까지 패네.
근데 용병은 좀 잘 먹은 듯?
루나라 여기 있어.
오케이, 스랄 여기 있다. 근데 되게 빠른데? 그냥 팰까 저걸로, 저거 루나라?
돼? 될까, 이거? 빨라가지고 안 돼.
아, 그러네. 아깝다.
우리 거 먼저 터지네. 디펜스 팀이 딸리긴 하다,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도 좀 지원 가주긴 해야 돼.
초반에.
근데 내가 먼저 쳤는데도 느리다. <laughs>
예, 쟤네 딜이 세가지고. 애들이 다.
근데 경험치는 살짝 이기는 정도. 미수 없다.
아래로 간다.
어?
어, 뭐야. 스랄.
야!
어, 겐지까지 왔어?
다 왔는데? 아니.
세 마리 다 있겠네, 그럼 이거. 스랄로는 못 이긴다니까, 이제.
피하고? <laughs>
가짜로.
잠깐만, 이제 번개 오면 또 죽을 것 같은데? 잠깐 피할게. 이거 아래 위험하다. 살짝 가서 어그로 끌어올게요. 별로금 올라가고. 겐지 오면은 잡아야지. 어? 나이스.
오케이, 어그로. 잘 걸렸고.
어그로 잘 끌렸다.
오케이, 애들 환기시켰습니다.
맞아놔야지.
악마. 풀로 스킬 데미지로 피해. 루나라.
루나라. 그 상대는 어라!
루나라. 어.
모르게.
허허. 얼룩술사 실패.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와, 힐했어.
에이, 아까워. 아, 근데 큰일 났다. 다 루나라 밥이다 이제.
죽어 이거. 싸운다 이거.
그래, 차라리 오히려 싸워.
어, 너무 너무 아픈데? <laughs> 네.
안 돼. 야, 더 아파.
와, 오?
나이스!
무엇?
걸렸구나.
<laughs> 무엇? 어이가 없는.
너무 얕본 거 아니야, 친구?
어, 근데 겐지가 사무로한테 강하나 봐. 젠사가. 에릭 위로 간다.
야야야. <laughs> 다리야.
어, <laughs> 비슷해. 야, 아, 못 맞추네. 어, 포트 많이, 많이 맞았다 이거.
아, 있을 거야.
아,
야, 문어발 가도 되나? 모르겠네.
너무 좀 위험해. 배 타고 하면은
야, 잠깐만. <gasps> 이것도 맛있다.
아, 속박 너무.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하나 있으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겐지다.
배 타고?
맞아, 이거 행진 맞는 것 같아.
배 타면 어쩔 건데. 어, 뭐야, 묶었네?
따라라라라라라.
<laughs> 이러면 좋지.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너무 좋다고. 이거는 이게 맞아. 내 판단이 옳아.
<laughs> Alright. 내 판단이 alright.
그냥 딱 그거.
누나 패자 이거. 두명 먹을게 여기서. 아, 겐지 방해하네. 난 계속 쳐. 다음 어디냐? 아래네. 자리에 올라갔어. 이거 너무 빨라.
계속 싸워줘. 트라 위에.
어? 기절! 잡았다!
와, 씨. 확 걸리면 죽는구만.
어, 겐지 죽었어.
아니, 뭐야.
근데 저
DPS 많이 딸린다, 우리.
그러니까
아, 타커가 있어가지고 DPS가 딸리는구나.
상대가 너무 센 거야.
아, 이거 맞짱 신청할까?
이거 올라가서 패자.
잠깐만, 이거 시간 이겼다. 이 녀석 딱 들켰어.
너가 아래 밀래?
나이스, 좋고.
가자, 이거.
나이스. <laughs>
난 믿고 와야겠다.
내가 아래 갈게, 그러면? 너무 좋고, 너무 좋고. 매부 좋고, 매부 좋고.
뭐야, 너. 아니, 뭐, 이 친구 아까부터 이상하게 게임하네?
뭐지? 야, 루나라가 약간,
안 돼, 내 알이 깨졌어.
루나라가 약간 머키 뒤를 감을 못 잡는 것 같은데?
그니까. 이게 거리감을 못 재는 것 같아.
계속 들어와, 왜. 안 되는 거네. 뭐, 올려줬지.
잠깐만. 이거 맞아요?
오, 깼다, 제가. 3렙 먼저 했어.
그렇지.
나이스.
깔끔.
1급맨. 벨록 혼자 넘어가고.
하이. 자리야도 올라왔네.
용병 끌어, 이거 어그로 끌어야지. 오케이, 용병 먹었고요.
제가 그곳에 도착합니다.
에릭 와드 갑니다. 야, 얘네 올라간다. 루나라.
올라오라 그래. 야, 이거 피하고 있어.
<laughs> 에리, 여기 있다. 상대 근처로 오면 신호 주셈. 내가 도와줄게. 지금이다.
야, 이거 되나?
플래시 안 썼다.
나이스.
나이스. 타고.
따라라.
<laughs> 꺼라이. 안 되나?
나 이거 먹어야지.
아, 완전 까비. 그러면 누구를 치자. 이거 기절 맞네. 오, 나이스.
너무 좋고. 제가 밀게요, 일피님.
올라프 기절.
기절이고요. 자, 차 한번 타고. 어? 이걸 대비해. 잠깐만, 저건 오딘은 좀 갑니다. 같이 갑니다 이거. 우단을 펜 지목가게. 그렇지. 와, 무적. 나이스. <laughs> 오, 나일순.
트랄 몰아내기.
오딘. 와, 에릭 죽었다. 나이스. <laughs> 나일순.
야!
이런 top에서 애들 못 내려오게 계속 어그로 끌어야겠구만.
<laughs>
바로 죽어버리네.
잡아버려, 쟤. 아이고, 아쉬워라.
헐!
나이스. 어떻게 잡았어?
배 타고.
따라라라.
<laughs> 너무 재밌고 너무 재밌고 됐다면 재밌고. 에릭 부활. 하인 겁나 잘 밀어. 턴 있어.
아무것도 하지마.
와, 양변까지. 와, <laughs> 미쳤다.
<laughs> 겐지 아무것도 못하게 하기 콤보.
<laughs> 턴이 3개야. 개나목통.
트랄 아무것도 못하네.
<laughs> 못 와. 딜보소.
야, 데미지 봐.
아, 점속박은 좀 뒤로 갔다가 다시 할게.
어? 나 이것도 밀어야지.
걱정 마십시오.
잠깐만.
반드시 다시 돌아와 군주를 상대하겠습니다.
타코어 있으면 여기 아래로?
뭐 돼? 네? 뭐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믹서기야 그냥.
아주 그냥.
나이스 양변.
정신 못 차리지? 어? 정신 못 차리지, 너?
턴. 잠깐만. 다 죽는다.
아! 이렇게 되면 되는데.
<laughs> 다 녹는다.
아니야. <laughs>
아오. 근데 3렙차야. 아직 할만해.
우리 거 먹을게요, 저는.
너무 놀았나봐요 저희가.
아니다. 뭐, 매수 있나? 노바? 매수 있나?
아니야, 메스트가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메스트 맞아.
그럼 나 위에 가야겠다.
비밀 임무 하셨네.
얘네 이거 먹고 있다. 1회? 아고 투타 갈까요 그러면 그냥?
아군 투사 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 갈 거면 빨리 빨리 싸웠어야 돼.
아까비. 와, 타코 눈치 좀 좋은데요?
여기서 막아.
근데 슬라 눈치 안 좋은데요? 지진?
준비하십시오.
못 살 것 같은데?
영원한 전투 곧
뒤에 겐지, 뭐야, 이거.
와, 바이킹 갑니다. 잠깐만, 물린다. 너, 와우, 역으로 들어가 버리는.
와우. 진짜 예술적이네, 진짜.
그런다. 그럼 이거 바로 가야겠다. 운명 먹고 그대로 갑니다. 라그나로크 말고 폭풍의 분노.
나의 심판을 피할 방법은
에릭 합류.
야! <laughs> 수류탄 너무 아픈데요?
갔나봐 저거. 배 건강은 아닙니다. 좀 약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DPS 뭔?
<laughs> 미치긴 했다. 뒤에서 눈 하나 노릴게요.
와, 양변! 아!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좋은 기회였는데.
그렇지, 아무것도 하지 마. 어, 아무거나 하고 싶어.
배 타고
아!
일로 와.
나 태어난다, 나 태어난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딨어, 어딨어.
아, 왜 이렇게 멀어.
으! 아!
오, 오, 이야.
자식이.
라고만.
아, 기억이 죽어. 드디어 이거 이겼다. 처음으로.
걸렸구나. <laughs> 내가 심리 다 알지, 진규야.
<laughs> 아래 밀고, 턴 걸고.
나 못쓸 겐지인데. 나는 이맵 하면 항상 중간에 밀어.
아, 왜?
좀 기분이 좋아. 정복한 느낌이 들잖아.
기분이 좋아서 밈. 기분 밈. 겐지 스턴 갑니다.
아무, 아무것도 하지 마.
뻥! 아무 고토 못하는 오딘 갑니다, 이번에. 다리 갑니다. 어? 야, 딜 뭐냐, 방금? <laughs> 뭔 딜이야, 방금.
너무 세지. <laughs>
야, 그거지.
야무지다. 길바가 딜 1등이네.
내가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풍선이 근데 이거 찍으면은 거의 딜 1등 나오긴 하더라고.
거기 내가 볼 땐 그 회전배기 딜이야.
아, 그거 회전. <laughs> 돌아야 이긴다가 진짜.